안녕하세요, 와우피씨입니다. 삼성 중고 노트북 한 대가 들어왔는데요. 이 노트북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명은 NT500R5M-X54W, 출시 연도는 2017년 2월, 노트 5라는 제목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사용을 하셨는지 이 부분이 색이 바랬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흰색이 약간 누르스름하게 변해 있습니다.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양은 i5 7세대 7200U 모델이고요. 메모리는 4기가, 저장 장치는 SSD 128기가 스틱형이 들어가 있고 HDD 500기가 하드 하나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 그래도 깔끔한 편이고요. 분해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배터리고요. 여기 메모리 슬롯이 두 개가 있고 이쪽 M.2 SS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만약에 게임을 하신다고 하면 롤, 피파, 오버워치 게임은 가능할 것 같고요. 옵션은 하 옵션으로 권장을 해드리고 타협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17년 당시에 출시된 이 노트북의 가격은 약 한 120만원대에 판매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잘못 알고 계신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i5, i7이라고 하시면 쿼드코어 제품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데스크탑에서는 쿼드코어 제품이 맞습니다. 그런데 노트북에서는 쿼드코어 제품이 아니고 dual core CPU예요. 착각하고 계시더라고요, 대부분.
노트북에서 쿼드코어 제품은 맨 끝에 Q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8세대 이상부터는 대부분 이제 쿼드코어, 6코어 그 이상 CPU로 나오는데 7세대 밑으로는 CPU 그 숫자 끝에 Q라는 영어가 들어가지 않으면 무조건 하고 듀얼 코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PU가 그냥 두 개라는 거죠. 그리고 가상 CPU 두 개가 생성이 돼서 네 개로 이제 보이는데, 요거를 착각하시고 쿼드 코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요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무조건 하고 i5, i7이라고 해서 다 좋은 제품이 아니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노트북은 게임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적합하다고 저 나름대로 보지는 않고요. 게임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면 데스크탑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노트북은 장시간 계속 구동을 하시다 보면 시스템 속도가 저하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일반 컴퓨터 데스크탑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현재 제가 알아본 바로는 중고장터에서 개인 간 거래되는 금액이 그 상태에 따라서 35만원에서 약 한 60만원까지 거래를 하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60만원까지는 좀 비싼 것 같고, 적정선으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한 45만원 이 정도 선이 적정선이 아닌가 싶어요. 싸게 구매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35만원, 30만원, 급매 같은 경우는 그 정도 가격이 나오겠죠. 급한 거 아니시면 천천히 검색을 하셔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중고장터 이용하실 때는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사기가 많으니까요. 그리고 노트북을 구매하시기 전에 키보드 테스트, 하드디스크, SSD 상태 유무 체크 꼭 하시고요. 그리고 외관, 액정 상태, 그리고 발열 상태 이런 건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발열 상태가 안 좋다고 하면 이거는 팬이 상태가 안 좋거나 먼지가 꽉 막혀 있어서 청소를 해줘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개인이든 업자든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노트북을 훔쳐서 아니면 남의 물건, 타인의 물건을 갖고 와서 판매가 되는 물건이 있는데 이런 것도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직거래 하실 때는 어느 한 장소에서 중간에 만나 거래하시는 것보다는 판매자의 집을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보통 중간에 만나서 거래를 하시게 되면 확실한 건 아니지만 100% 본인의 물건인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안전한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간략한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